능인불교대학 입학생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우리가 매번마다 법당에 나오면 꼭 그렇게 하게 되는 예불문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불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우리가 예불을 올릴 때와 그렇지 못할 때 그 차이점은 대단히 크다고 하겠습니다. 분명한 사실이 예불을 올리는 마음, 부처님께 예경을 올리는 마음은 진실로 중요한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불에 대한 의미를 잘 알고 계신다면 한결 수행자의 삶의 보탬이 될 것이고 지혜와 복도 구족하신 부처님의 길에 큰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우선 먼저 능인불교대학에 입학하신 여러분들 진정으로 불보살님의 가오지묘력이 가득하실 것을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우선 계향, 정향, 해향, 해탈향, 해탈지견향. 이 내용은 5분 법신향, 이른바 말하면 부처님으로부터 끊임없이 풍겨나오는 그러한 다섯 가지의 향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이 되려고 하면 이 다섯 가지 경계를 잘 닦으면은 우리가 부처님의 길을 갈 수 있고, 부처님의 거룩한 그런 그 기운이 우리 몸과 마음에 가득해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분명한 사실이 있는데요. 여러분은 이렇게 이 자리에 오셔서 앉아 계시는데 내가 몸무게가 몇 킬로 나가는 그러한 덩어리가 다가 아닙니다. 그 사람이, 그분이 풍기는 분위기가 있어요.
참 저 여자는 분위기가 있는 여자야. 혹은 또 우리가 좀 흉측한 얘기지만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뭐 저 사람은 눈에 살기가 있어. 이 기란 말, 향이란 말은 꼭 뒤에다 뭘 붙입니까? 향기 그렇게 붙이잖아요. 그죠? 향기 그렇게 붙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뭔가 사람들에게서 풍기는 향기가 있어요. 풍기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뭔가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어떤 그런 분위기가 있죠. 계를 잘 지키면서 정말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인생을 열어가는 사람들, 그분들에게서는 정말 뭔가 알 수 없는 향기가 풍긴다는 거죠. 실제로 그렇죠. 그 사람이 살아온 날의 역정이 그렇게 분위기로 뭔가 풍겨져 나옵니다. 정말 천년 말년 묵은 느티나무 숲에 있으면 그 뭔가 그 나무가 풍겨주는 기운이 있잖아요. 뭔가 나무잎이 무성하지 않은 그런 나무들이 풍겨주는 분위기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말씀이죠. 그러니까 계를 잘 지키는 사람은 뭔가 거기서 향기가 풍겨 나옵니다. 정향, 마음을 안정시키고 항상 수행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몸과 마음 가운데 또 풍겨나오는 분위기가 있어요. 지혜를 닦는 사람, 아, 저 사람 참 총명하다. 기라는 말을 안 써도 뭔가 총명한 기운이 풍겨나오는 거죠. 이 사실은 계정혜 삼학이라고 하는데 이 계정혜가 확대가 되면서 육바라밀이 되죠. 보시란 말이 들어갔고 맨 앞에, 그 다음에 지계 인욕이란 말이 들어갔고 정진, 정진. 그래서 보시인욕 정진이 더 들어가서 삼학이라고 하는 계정혜 삼학이 확대가 된 게 육바라밀다행입니다. 즉 바라밀다행도 마찬가지죠. 바라밀다, 파라미타, 프라주라 파라미타, 바라밀다라고 하는 것은 이른바 말하면 도피안이라고 말하죠. 즉 그와 같은 그런 바라밀다행을 닦으면 중생으로부터 부처로 그렇게 변해가는 것이다. 그래서 사닥다리 내지는 배, 반야의 배 혹은 다리, 뭐 여러 가지 교량, 건너는 그런 피안의 세계로 가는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도구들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분명한 사실이 무엇인지 다 거기 향기가 나지 않습니까? 꽃에는 무슨 향기가 납니까? 꽃에는 꽃의 향기가 나오죠. 근데 좀 흉측하지만 시궁창이다, 혹은 인분이다, 똥이다. 그러면 어떤 냄새가 납니까? 뭔가 냄새가 나잖아요. 근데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꽃에서 향기가 나오면 그 향기가 무엇을 부릅니까? 벌과 나비를 부르죠. 그 향기라는 게 왜 나오는 거 아니? 내가 여기 있어 하는 그런 그 내 신호와 같은 것이라고 보신다면 뭐 크게 진배가 없겠습니다. 꽃에서는 꽃의 향기가 나와요. 좋은 향기가 나오죠. 근데 뭐냐면은 분명한 사실이 나쁜 곳에서는 또 나쁜 냄새가 나와요. 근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쁜 곳엔 또 뭐죠? 벌과 나비가 날라드는 게 아니라 파리와 모기가 날라들죠. 저기 저 보살 껄떡껄떡 졸고 앉아있네. 눈을 뜨세요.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조용히 앉아서 좀 공부를 해보세요. 조용히 앉아서 남들이 공부하는 거 방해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분명한 사실은요, 향기가 있는 곳에는 뭔가 그를 불러들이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아름다운 꽃 향기는 벌과 나비를 불러들이고요. 그 다음에 시궁창 냄새는 파리와 모기를 불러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 여러분들도 풍기는 향기가 허공 가운데 보이지 않는 존재를 이끌어들입니다. 그러니까 허공 가운데도 그렇고 우리가 살아있는 사람들도 계를 잘 지키고 정말 우리가 보살계, 이제 앞으로 공부를 다 하시면 이제 보살계를 받게 되세요. 보살계를 받으실 날이 오세요. 그 보살계를 받고 또 그 보살계를 잘 지키시면 우리가 능인등불에도 보셨죠? 신중청이라는 부분에 보면 호계대신장, 복덕대신장 그럽니다. 계를 잘 지키는 사람을 가호하는 신장님들이 계시고요. 그 계를 잘 지키는 신장님 호계대신장과 복덕대신장은 친구가 아니랍니다. 한 덩어리예요. 그러니까 계를 잘 지킨 사람은 복덕이 구족해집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사실은 뭐냐? 네. 계를 잘 그렇게 지니게 되면 이른바 복덕이 저절로 갖춰지게 돼서 향기가 사방에 퍼집니다. 그러니까 그 이름이 사방에 널리 퍼지죠. 그러니까 자연히 어떻겠어요? 허공계에서 그 향기가 풍기니까 허공계의 많은 그 신장님들과 불보살님들이 그를 옹호하고 그를 항상 뭔고하니, 네, 그를 항상 보호합니다. 그 사람 주변에는 항상 허공계 신장들이 함께 하신다고 보면 돼요. 그런데 시궁창은 어떻습니까? 파리 무리가 날아드는 것처럼 악귀, 사마, 혹은 여러 가지 악령들이 그 주변을 넘나드니까 그의 삶이 아주 문제가 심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인슈타인이 발견해낸 이른바 소프트웨어 물리학과 하드웨어 물리학, 이른바 아인슈타인이 왜 위대한가 하는 걸 잘 아시겠지만요. 아인슈타인은 에너지의 물리학은 소프트웨어 물리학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매스, 질량의 물리학, 질량의 물리학은 하드웨어의 물리학인데요. 이 소프트웨어 물리학과 하드웨어 물리학을 아인슈타인이 등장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별개로 움직였어요. 근데 아인슈타인이 등장하면서 E equal MC 자승, E는 에너지고요. 잘 아시는 방정식이죠. M은 매스고 C는 광속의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에너지가 뭉쳐지면 질량이 되고 질량이 해체가 되면 에너지가 된다. 그렇게 설명을 해서 이제 그것이 원자탄이라거나 수소탄을 만드는 근본 원리가 됐죠. 이 말은 뭐냐면 모든 원소들은 그것이 시생멸법 부처님의 원리나 마찬가지로 전부 다 그것이 영원히 존재하는 게 아니라 소멸의 과정을 밟고 있다는 겁니다. 일단 만들어진 것은 전부 다 소멸의 과정을 밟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반감기, 모든 원소들은 반감기가 있는 거죠. 반감기가. 그 우라늄도 반감기가 있고 라듐이라거나 이런 거 다 반감기가 있죠. 뭔가 아무리 아름다운 금이라 하더라도 물론 영구성이 있다 하지만 그런 금속들도 오래되면 다 사라지죠. 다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 몸에서 나온 향기 같은 것은 그것이 분해돼가는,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이 분해돼가는 과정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몸과 마음을 아름답게 갈고 닦은 사람들은 분위기가 달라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가르침은 너희들 계를 잘 지키면 정말 너희들 자신이 모르지만 정말 계를 잘 지킴으로 인해서 그게 뭔가 분위기가 다르다는 거예요. 분위기가 이게 다 뭔가 아니 주변에 이렇게 광명 온대라고 또 주변에 나온대요. 지혜 광명. 향기가 돼서 다 이렇게 번져나간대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크나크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크나큰 영향력을 받죠. 꽃의 향기에 취하잖아요. 그런 거 들어보신 적 있어요? 부처님 경전에 보면 아마 능인불교대학 때 공부를 하시면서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이 사랑하시는 분들이 한번 능인불교대학 가봐, 공부를 해봐. 그래서 혹시 억지로 오신 분이 계실지 몰라요. 억지로 오신 분이 계실지 모른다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하시다 보면 초창기는 그동안에 바깥 세상에서 너무나 뭔가하니 이 머리가 혼돈 속에 살거든요. 공부라고 하는 것은 관계가 없고, 공부라고 하는 건 관계없고, 그저 뭔가하니 매일 개돈 걱정, 매일 월부 책값 걱정, 매일 카드 막는 거 걱정, 매일 남편 걱정, 아들, 딸들 걱정, 걱정이 태산이기 때문에 공부할 그런 두뇌가 형성이 되지 않았어요. 회로가 전혀 잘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하시더라도 잘 이게 머리에 들어오지 않으실지 몰라요. 그리고 또 이렇게 뭐 활자가 잘 안 보입니다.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맹인을 말이죠. 맹인을 꽃밭에다 딱 데려놔 봐라. 맹인을 꽃밭에다 딱 갖다 데려다 앉혀놔 봐라 이겁니다. 그럼 맹인을 꽃밭에다 갖다 딱 앉혀놔 버리면, 맹인을 꽃밭에다가 딱 앉혀놓으면은, 네, 꽃밭에다 앉혀놓으면은 눈이 멀어서 꽃의 아름다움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돼요? 꽃의 향기, 코는 어떻게 막히지 않았으니까 꽃의 향기는 솔솔 그렇게 코를 따라 흘러들어오니까 그 향기에 취한다는 거죠. 꽃의 향기의 아름다움에 취해서 서서히 마음의 문이 열리게 돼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억지로 오셨다 하더라도 자꾸만 열심히 나오시다 보면 서서히 마음의 문이 열려서, 네, 그렇습니다. 서서히 마음의 문이 열려서 뭔가 서서히 마음의 문이 열려서, 네. 그래서 이제 뭔가 하니 점차로 부처님의 아름다움에 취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눈이 멀었다 하더라도 부처님 전에 앉혀놓으면 점차 부처님의 세계로 흘러들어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계향, 정향, 해향, 해탈향, 해탈지견향, 이게 참 중요한 것입니다. 오분, 법신향, 이 다섯 가지를 잘 닦게 되면은 부처님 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이 계를 잘 지키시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분위기, 계의 향기가 세상을 진동합니다. 정말 아름답게 좀 사세요. 계행청정한 마음으로 좀 살아보세요. 또 정향, 기도 열심히 하세요. 정말 꼭 당부드리겠는데 기도 염불, 여기 지금 이 예불문 앞머리에 나오는 내용은 우리가 말씀이죠. 우리가 향을 피우잖아요. 절에 가면요. 초를 켜잖아요. 그죠? 절을 하잖아요. 그죠? 염불을 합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걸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 내가 부처님 전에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절을 하고 염불을 하게 되면 정말로 그 몸과 마음으로 아름다운 향기가 풍겨요. 기도를 합장을 하고 기도를 하는 분을 보세요. 그분 주변에 범접하기 어렵잖아요. 세속에 있는 사람 속인들이고 세속 사람이지만 그 사람의 기도를 하고 합장을 하고 있는 그런 자세를 보세요. 감히 그 사람 주변에는 범접을 잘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합장을 하고 기도하는 순간에는 불보살과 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엄신중님들과 통하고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향이라는 건 뭡니까? 향이라는 건 뭐죠? 계를 닦으면서 내 몸과 마음을 불태우면 향기가 나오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향을 키우면 뭐죠? 일주향이라 향을 한 꼬지 딱 키우고 있으면 향을 태우면서 향기가 나오잖아요. 절에 가서 향을 피우는 이나 똑같아요. 향을 태우는 이나. 우리가 열심히 지혜를 닦고 기도를 열심히 하게 되면 뭔가 마음 가운데서 기도를 열심히 하니까 자꾸만 번뇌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살, 화엄성중, 화엄성중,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자꾸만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나의 마음 가운데 번뇌 망상이 자꾸만 제껴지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짜나와 진짜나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진짜나는 부처님의 나야. 가짜나는 이른바 번뇌의 나죠. 그러니까 그 번뇌의 나가 자꾸만 녹아지면서 내 마음이 부처님의 나가 되는 거예요. 진짜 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나는 부처님은 광명이시니까 내 마음 가운데 점점 점점 밝은 광명이 온 세상을 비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밑에 광명운대라는 말이 또 나오는데요. 그런 뜻이에요. 지혜 광명, 오분 법신 광명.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이란 말은 이른바 선정삼매, 염불삼매, 삼매를 말합니다. 정, 사선, 팔정. 이 참선에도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요. 정향, 내가 몸과 마음을 다 닦아요. 정을 닦아요. 내가 선정삼매를 닦습니다. 정향. 정말 기도 열심히 하세요. 정말 당부드리겠는데, 정말 여러분 기도 열심히 하시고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절 많이 하시면 그 영혼을 향하여 책 뒤에 보면은 절의 염불의 그 공덕에 대해서 낱낱이 나옵니다. 한번 자세히 읽어보세요. 기도를 열심히 하세요. 그러면 기도는 바로 부처님과 하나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불보살님의 가호주 매력이 작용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사는데 아까 맹인에 대해서 말씀했죠? 우리가 뭡니까? 우리가 뭐예요? 맹인들은 앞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맹인들은 앞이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이니까 뭐죠? 우리가 내가 눈이 다 띄어 있는데 뭐가 안 보입니까? 네. 눈으로 보이는 건 전부 다 물건들밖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있습니까? 한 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어요. 우린 무명중생이라고 그래요. 한 시간 앞으로 알 수 있습니까? 몰라요, 우린요. 몰라요, 몰라. 한 시간 앞을 내다볼 수가 없어요. 모릅니다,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캄캄한 세계를 살고 있는데 우리가 부처님, 부처님 불러 모시면요, 부처님의 서광이 나에게 흘러들어서 내가 그 길 따라만 가더라도 나에겐 뭐죠? 네, 부처님 세계로 갈 수 있는 그러한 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기도를 정말 열심히 해보세요. 정말 꼭 당부드리는 무슨 수행이다, 무슨 수행이다, 다른 거 다 좋지만요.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정말 기도를 열심히 하시게 되면 우리 중생들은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염불 많이 하셔야 돼요. 염불 많이 하셔야 됩니다. 물론 참선을 강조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저도 뭐 참선 오랜 세월 하고 삽니다만 정말로 분명한 사실이 우린 염불 많이 해야 됩니다. 염불하는 이 마음이 누구인가? 염불을 열심히 하게 되면 정말 여러 가지 양수겸장이 아니라 일석십조 백조입니다. 그래서 이제 계향, 정향, 해향, 그만 정을 닦으면 계를 잘 지키고 선정삼매, 염불삼매 계속 들어가면 지혜의 향기가 풍겨나오기 시작하죠. 지혜의 향기가 풍겨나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뭔고 아니요? 네, 사람이 자꾸만 뭔고 아니 번뇌망상이 전부 다 소멸돼 가니까 해탈의 길을 가요. 어둠이 점점 점점 쓰러지고 밝음으로 온다는 거죠. 새로운 삶이 전개돼요. 눈이 열리게 됩니다.
그 해탈의 세계를 가게 돼요. 찬연한 세계가 안전에 전개되죠. 마음의 눈으로 찬연한 세계를 볼 수 있어요. 해탈향. 그러면 이제 그만 해탈지견은 뭐냐? 정말 해탈로부터 나온 지견을 많은 사람들에게 펼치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부처님 말씀을 전달하라는 거예요. 해탈지견향. 정말로 해탈지견향. 해탈의 지견을 많이 많이 펼치라는 겁니다. 위대한 보살의 삶을 살라는 거예요. 위대한 용기와 신심을 바탕으로 해서 모든 유정중생들을 열반의 세계로 이끄는 영웅이 되시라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해탈지견을, 해탈의 그 체험을 바탕으로 한 지견을 만중생에게 펼치라는 거예요. 해탈지견향입니다. 광명운대, 주변법계, 공양시방, 무량불법승, 아주 너무너무 엄청난 얘기인데요. 이렇게 5분 법신향, 계향, 계를 열심히 지키고 선정삼매, 기도삼매, 염불삼매 열심히 들어가게 되면 계향이 풍기고 그 기도하는 사람 마음 가운데 몸 가운데 풍기는 분위기가 있고 또 뭔가 아니 지혜를 뭔가 자꾸만 거양을 하게 되면 또 지혜로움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름다운 향기를 펼치게 되고 끊임없이 내가 번뇌망상을 걷어내는 해탈자의 삶은 해탈의 향기가 온 세계를 진동하기 때문에 해탈지견을 온 세상에 펼치고 무량중생들에게 부처님의 지견을 자꾸만 펼친다고 그래보세요. 그러면 그러한 향기들이 전부 다 뭐죠? 뭉게뭉게 뭉쳐가지고, 근데 그 향기는 우리가 아는 그런 구름이 아니라 광명운데, 정말 뭔가 아니, 정말 부처님의 광명입니다. 부처님의 광명의 기운이라는 거예요. 부처님의 광명의 기운이라는 겁니다. 부처님의 광명의 기운이 온 광명운대, 부처님의 광명의 그 기운이 운대, 광명운, 부처님의 기운, 광명의 그 기운이 주변 법계, 두루주자, 편만할 편자, 이 법계란 말 항상 우주법계를 얘기하죠. 우주법계. 우주법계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찬연한 그런 부처님의 광명이 이 우주법계에 다 이렇게 번져간다는 것입니다. 주변 법계. 모든 그런 이 온통 세상을 부처님의 광명으로 그렇게 두루두루 펼쳐갈 수 있다는 거예요. 주변 법계.
법계는 뭐 여러 가지 화엄법계관에 보면 뭐 이법계, 사법계, 이사무예, 사사무예 그럽니다. 좀 이제 공부를 좀 해보시면 좀 다 아시게 될 텐데, 우리가 사는 이 우주법계를 이게 이렇게 눈에 보이는 세계만 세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고, 눈에 보이는 세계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또 융통하는 세계가 있고, 지난번에 우리 미국에 있는 한국 학자가 말씀이죠. 고체와 액체, 고체와 액체 그러면 우리가 갈라져 이렇게 갈라서 보지 않습니까? 근데 초고체라는 게 있어요. 초유체. 초유체란 말을 쓰는데, 즉 다시 말하면 뭔가 하니, 그것은 뭐냐면 물 모양, 이른바 고체가 말이죠. 고체가 고체인데 이른바 말하면 뭔가 하여간에 고체성을 뛰어넘는 어떤 특수한 물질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물질의 삼태라고 해서 액체, 기체, 고체 세 개를 얘기합니다만은 사실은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과학이라고 하는 것도 자꾸만 이게 연구에 들어가면 전혀 말이죠. 고체와 액체 이 가름이 없고요. 액체와 기체의 가름이 없는 그런 세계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릇에다가 그와 같은 그런 특수한 물질을 담아놓으면요, 유리는 손상되지 않습니다. 근데도 그 액체가 줄줄줄줄 흘러나오는 분자 구조, 원자 구조가 다른 특수한 물질들이 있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공부를 하시겠습니다만 향기라는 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공부를 하시다 보면 쭉 이렇게 와서 공부를 하시는데 오늘 이렇게 오신 분 가운데 또 능인선원을 처음 오신 분 계실지 몰라요. 근데 분명한 사실이 여러분이 제 말씀을 듣고 오늘 공부를 하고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밖에 나가시다가 나가셔서 집에 가시면서 지하철 타시거나 버스를 타시거나 택시를 타시거나 하시고 가시다 보면 가만히 내가 뭔가 아니 오늘 공부한 걸 떠올려 보면 다 찍혀 있어요. 다 찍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내가 내 자신이 그렇죠. 그 찍어대는 누가 있는 거 아닙니까? 내가 찍으란 말로 하지 않아도 저절로 다 찍어지는 그러한 위대한 카메라맨들을 우리 마음 가운데 한 번씩 모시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위대한 카메라맨이 있어요. 그분은 내가 자거나 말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뭐 원하거나 원하지 않거나 간에 계속 찍어댑니다.
그 필름이 그 영상을 내놔봐라면 내놓을 수가 없어요. 근데 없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그걸 현대 과학적인 차원으로 설명한다면 그 위대한 카메라맨은 허공은 이건 무한한 에너지의 바다예요. 어쨌든 영상화된 거니까 내놓으라면 내놓을 수는 없지만은 원래 없던 거 아닙니까? 저를 처음 보고 법당에 들어오시기 전에 몰랐잖아요. 저를 처음 봤어요. 근데 찍혀 있잖아요. 그 찍혀 있는 거니까 영상화된 거니까 허공 가운데 알 수 없는 에너지의 어떤 상태를 응집시켜서, 왜냐하면 아인슈타인의 얘기대로 E equal MC 자승이니까 에너지를 응집시켜야지만 뭔가 아니 질량이 되는 거거든요. 그 영상화된 건 질량화된 거예요. 그 일체유심적으로 그런 것처럼 우리가 자꾸만 번뇌를 키게 되면 번뇌를 키는 순간순간마다 번뇌 물질이 생겨납니다. 그게 뭐 좋은 마음을 가지면 엔돌핀이 생겨나고 나쁜 마음을 가지면 무슨 뭐 나쁜 독물질, 노르아드레날린 같은 게 생겨납니다. 발암물질이 몸에서 바깥에서 들어오는 발암물질이 아니라 우리 몸에서 우리 스스로를 함락시키는 발암물질, 아주 무서운 발암물질이 생겨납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사실이, 꼭 당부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정말 계를 잘 지키면 계의 그 지키는 마음으로 내 몸과 마음에서 계의 분위기가 계의 향기, 내가 선정삼매, 기도삼매, 염불삼매를 열심히 닦으면 거기서 아름다운 향기가 풍기고, 지혜를 닦으면 지혜를 닦는 대로 향기가 풍기고, 해탈의 세계에 자꾸만 내가 번뇌를 멈춰가는 그런 해탈의 세계를 가면 그 해탈의 향기, 해탈의 그 지견을 펼치게 되면 그 지견이 또 향기, 광명의 구름처럼 온 세상을 정말 밝혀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위대한 부처님을 공양하는 길이 되고 무량한 불법승 삼보님을 공양하는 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불을 올리는데요. 이것은 이렇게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열심히 공부들 하시고 정말 위대한 부처님의 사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당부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